나는 어떤 친구인가? 그 벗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적을 보아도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성현의 말입니다. 좋은 친구, 좋은 벗은 인생의 보물과도 같지만 나쁜 친구, 나쁜 벗은 인생의 독과 같습니다. 좋은 친구와 함께하는 삶은 자신을 발전하게 하고 건전하게 하지만 나쁜 벗이라면 우리의 삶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부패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좋은 동행자는 벗이며 친구입니다. 나에게 어떤 친구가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을 결정한다 해도 과언은 아닐 듯합니다. 그만큼 나의 삶의 영향력은 매우 큽니다. 나의 벗에게 진실을 말할 수 있다면, 정직을 말할 수 있다면, 사랑을 말할 수 있다면, 속마음을 다 보이며 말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일 겁니다. 인간은 참된 우정으로 인하여 성숙되고 인간의 근본적인 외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겐 무엇보다도 믿음과 우정이 중요합니다. 믿음과 우정이야말로 우리 인간을 가장 복되게 하는 일일 것입니다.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벗에게 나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나요? 나는 어떤 친구일까요? 어떤 모습으로 벗에게 다가가고 있는 걸까요?